안녕하세요. 한 주간 모두 건강히 또 안전하게 잘들 지내셨죠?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인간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세상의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몰랐다라고 핑계할 수 없다라는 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양심과 자연 만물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에게는 율법을, 이방인들에게는 양심의 법을 주셔서 유대인들은 율법을 어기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고, 이방 사람들은 양심의 법을 거스려 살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진노하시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 답을 줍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생각과 마음이 미련하고 어리석게 되어서 스스로 지혜 있다며 우상을 만들어 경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양심과 자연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나님이 없는 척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또 하지 않는 것이고 감사하지도 않는 모습입니다. 이방인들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말을 들었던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하나님을 너무도 잘 알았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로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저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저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하사 다른 신을 쫓지 말라 하셨으나 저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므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하고 이방신 숭배를 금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못한 솔로몬이 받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이스라엘 왕국이 둘로 쪼개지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나요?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조차 모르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아카데미 시상식이나 아니면 뭐 한국의 연말 그런 시상식에 보면 아, 상을 받는 사람들이 올라와서 수상 소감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는 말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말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요? 우리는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를 제대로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을 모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는 이방 사람들, 유대인들, 솔로몬 왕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말씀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셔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영화롭게 되는 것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의 영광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 잡혀가실 때 유다와 큰 무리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베드로가 그때 검으로 대제사장의 종의 한 귀를 자르죠. 그때 예수님이 검을 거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불러서 지금 자기를 잡으러 온 그 몇백 명 되는 체포자를 얼마든지 무찔를 수 있었죠. 열두 영이나 되는 군사는 칠만 명이 넘는 대군이죠. 그 칠만 명이 넘는 대군이 몇백 명에 불과한 체포자들을 물리치는 건 뭐 이건 너무나도 쉬운 것이죠. 그렇게 열두 영을 불러서 이 체포자들을 물리친다라면 아마도 예수님 자신은 영광을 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순종할 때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라고 예수님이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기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원하여서 기꺼이 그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려고 애쓰고 그래서 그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영광을 돌릴 때가 많습니다.
자기 자신이 십자가를 지는 것보다 우리는 열두 영 더 되는 군사를 불러서 내 능력, 즉 열두 영 더 되는 군사를 부르는 나의 능력을 자랑하고 싶을 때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금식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더라. 이렇게 자신의 기도를 자랑하기가 십상인 것이죠. 금식 기도 안 하면 기도 응답 받지 못하나요? 아닙니다. 같이 금식 기도하면서 기도 응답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어서인가요? 절대 그런 것이 아니죠. 결국 그런 간증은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잘났어 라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셉도 꿈을 잘 해석했고 다니엘도 꿈을 잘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 왕들이 내가 들어보니까 너희들이 능력이 많아서 아주 꿈을 잘 해석한다고 하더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요셉이나 다니엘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능력의 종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꿈을 해석해 주시면 나는 그것을 전할 뿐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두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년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음을 우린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영화롭게 하지 않고 또한 감사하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감사하지 않을까요? 사람들은 보통 세 가지 경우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한 달 일했으니까 봉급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면 봉급 받으면서 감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부르시는 그 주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 주인이 이른 아침 오전 여섯 시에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시장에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몇 사람을 한 데나리온 일당으로 약속하고 자기 포도원에 와서 일을 하라고 시킵니다. 오전 아홉 시에 나가보니까 여전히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일당을 약속하고 데려옵니다. 그 주인이 열두 시에도 가보고 세 시에도 나가보니까 여전히 사람들이 있어서 어, 같이 일당을 주기로 하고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아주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장터에 가보니까 여전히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빈둥빈둥 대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주인이 그 사람들에게도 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점을 넣었어요. 그 한 여섯 시나 오후 일곱 시쯤 되어서 이제 일꾼들을 불러서 그 일당을 지급할 시간이 됐습니다. 주인이 나중에 온 자부터 시작해 삯을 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들이 한 시간 정도 일하고 일당 한 데나리온을 받아요. 그것을 보고 있으면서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들은 나는 더 많은 일을 했으니까 한 데나리온보다는 더 많이 받을 거야 라고 기대를 하죠. 그런데 한 데나리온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평하게 돼요. 더 많이 일했으니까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일감을 준 주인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절대 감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이 죄인 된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 감사하죠. 근데 죄인 된 것을 깨닫지 못하면 감사가 없어지게 됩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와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사람 다 빚을 졌는데 갚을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그 채권자가 너희들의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 누가 더 감사했을까요? 물론 많이 탕감받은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훨씬 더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을 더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처럼 우리 스스로 의롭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할 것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감사치 않는 것은 스스로 의롭다라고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무엇인가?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고 지혜로운 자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스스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실상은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에도 보면 세상 기준으로 지혜 있는 줄 생각하는 것이 스스로 지혜 없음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는 미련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여기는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자신의 신을 만들어 그것을 신이라 부르며 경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들, 새나 짐승의 모습들, 버러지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섬긴다라는 것이에요. 이사야서 사십사 장에 보면 그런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얼마는 불사르고 얼마는 고기를 삶아 먹기도 하고 고기를 구워 배불리기도 하며 또 몸을 더럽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부복하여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백향목이나 상수리 나무를 가지고 일부는 자기 몸을 따숩게 하는 그 화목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자르고 대패로 밀고 다듬어서 신상을 만들어 섬기면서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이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르죠. 하지만 그 신을 만든 그 사람들은 얼마나 자신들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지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사 장 십구 절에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 나무에 얼마로 불을 사르고 그 숯불 위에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미혹한 마음에 미혹되어 스스로 그 영혼을 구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나는 화목으로, 반은 화목으로, 반은 다듬어서 신으로 만들어서 그 신에게 자신을 구원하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 마음에 생각도 없는 사람, 지식도 없는 사람, 총명도 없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코 지혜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만들어 섬기게 되는 것이고 결국 그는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믿으며 살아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 손으로 지은 신, 결국 자기 자신을 믿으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만든 신이라고 그것을 지혜롭게 여기며 살아가는 우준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맺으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여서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섬기는 어리석고 미련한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진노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음을 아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이 땅에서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 그것이 저와 여러분임을 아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흉악하고 더러운 죄인인가를 알아가셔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흉악한 죄인인데 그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의롭다라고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그것을 깨닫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의 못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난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인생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삶에 임할 수밖에 없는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며 그래서 헛된 것으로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며 살아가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못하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깨닫지 못하여서 감사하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옵기는 저와 우리 사랑의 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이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의 죄악된 모습들을 더 깊이 깨닫고 알게 되어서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의롭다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남은 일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